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여의도 수호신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썸네일에 말씀 올렸다시피 철강에 관련된 조금 이야기를 할 건데요. 철강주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나저나 오늘 조금 여의도에 새벽에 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비가 오는 가운데에서 또 기분 좋게 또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 일단은 오늘 영상은요, 한국철강협회 철강보를 좀 참고를 해서 제작을 했고요. 이제 그걸 미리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철강협회라고 하면 이제 회원사들 있죠. 이제 회원사들 소식을 제가 한번 쭉 봤는데, 최근 들려온 소식들에서 POSCO가 조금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요. 호주에 이제 2차 전지용 니켈 광산회사 지분을 인수를 했다라는 이제 그런 소식이 있었고, 또 KG 동부제철은 이제 제가 항상 처음에 이제 분석할 때부터 말씀드렸던 거 있죠. KG 동부제철 하면 컬러 강판에서 굉장한 우위가 있다. 근데 요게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제가 오래전에 말씀드리고 지금도 장사를 굉장히 점점 잘하고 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최첨단 이제 컬러 강판 관련돼서 이제 생산 라인 2기까지 증설이 됐다. 이제 그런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 뉴스까지 간략하게 좀 읊어드리고 이제 철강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오늘 이제 영상 말미에 어떤 종목을 딱 이렇게 언급을 하겠죠. 근데 언급을 하기 전에 전반적으로 철강 관련된 섹터가 어떠냐, 뭐 좋냐 안 좋냐, 뭐 요거를 좀 정리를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좀 역사를 <laughs> 최대한 빠르고 간략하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 철강이라고 하면 어떤 나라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세요? 네, 중국이 생각이 나죠. 네, 우리나라에서 중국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철강이라고 하면 중국이 끼치는 영향력이 정말 지대합니다. 무지막지해요. 그래서 철강 생산량 중국이 부동의 1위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 정도가 될 건데, 미국이야 뭐 자기들 물량 치기 바빠서 사실 철강의 시세에 영향을 주는 건 중국이 가장 지대합니다. 그래서 중국을 먼저 보시면 되고, 미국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 이제 근접해 있는, 네, 근접 국가라고 하면 이제 일본의 철강 시황 정도를 좀 보면 우리나라의 철강 시황이 조금 잡힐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 세 나라를 좀 중심으로 좀 말씀을 올릴게요. 뭐 인도도 있고 뭐 러시아도 있는데 사실 제가 말씀드린 세 나라 정도만 사실 보면은 거의 다 잡힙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국 쪽을 먼저 볼 건데, 미국이 왜 뭐가 어쨌냐. 얘네는 <laughs> 지금 수출할 물량이 없어요. 왜냐면 최근에 미국이 어떤 일이 있었나요? 네, 인프라 투자안이 합의가 됐죠. 네, 1.2조 달러짜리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오케이를 한 인프라 투자안이 이제 의회에서도 어느 정도 좀 합의안이 도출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날 이제 S&P 500이랑 나스닥도 붕 떠가지고 최고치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백악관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인프라 투자가 초당적 합의다. 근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야, 3월에 이야기했던 게 2.3조 아니었냐? 근데 왜 1.2조밖에 안 돼? 이거 인프라 투자 반토막 난 거 아니야? 이제 그게 아닙니다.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물적 인프라에 관련된 것만 1.2조가 낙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통과가 되면은 실제로 이제 인프라가 깔리겠죠.
네. 그리고 나머지 뭐 절반, 뭐 1.1조 뭐 요런 건 어디 갔냐? 요거는 이제 미국 가족 계획이랑 이제 인적 인프라는 또 따로 two track으로 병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계획했던 규모만큼 제대로 좀 인프라 투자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공화당 반대가 좀 있어서 여기 인프라 투자가 돼야 철강 시세에 좋단 말이죠. 근데 요게 공화당 반대로 한동안 좀 안 좋은 그런 sentiment를 자극을 했었는데 요게 투자 합의가 되면서 결국 철강 sentiment에도 좋다. 그래서 미국에서 일단 철강 수요가 무지막지하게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해서 미국 시황은 깔끔하게 파악하고 끝낼 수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은 또 뭐냐면 일본도 이 이슈가 있습니다. 일본 올림픽이 사실 불투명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본산 철강 재고가 덤핑 물량으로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좀 우리나라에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철강 가격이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일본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델타 변이에도 불구하고 결국 올림픽을 강제적으로, 강제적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요? 강압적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도쿄올림픽이 다시 돼. 그래서 인프라 이제 막바지 설비가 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수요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들어왔었던 그동안 올림픽 안 한대 라고 해서 철강이 막 들어왔었는데 거기에 캔슬이 나고 다시 일본 쪽으로 철강 수요가 엄청나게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 쪽에도 지금 수입량도 일본 수입량도 이제 늘어나고 일본에서 수출하는 물량도 다시 줄어들었죠. 그래서 일본에서도 철강 가격이 수요가 굉장히 좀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일본 시황도 이걸로 끝. 그래서 간단하죠. 그래서 결론은 뭐 미국도 철강이 많이 필요해요. 일본도 많이 필요해요. 그럼 중국은 어때? 근데 중국은 이야기가 조금 복잡해요. 그래서 중국은 조금 제가 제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작년 9월에 있었던 탄소 중립 선언이 좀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이 유엔 총회 화상연설 딱 나가가지고 이야기를 자신 있게 빡 한 거예요. 야, 너네 전 세계 다 잘 들어라. 이렇게 엄청나게 멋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중국 앞으로 2030년부터 2060년까지 탄소 중립, 오케이, 이렇게 만들 거야. 그러니까 이제 너네 앞으로 중국이라고 하면은 친환경 국가를 생각하게 될걸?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중국 같은 이제 성격이 좀 나오죠. 이제 뭐 남아 이런 중천금이 아니라 뭐 중국이니까 뭐 국가 이런 중천금 뭐 이렇게 됩니다. 이제 말을 뱉었으니까 이제 지켜야죠. 그래서 <laughs> 어떤 수를 써서라도 좀 만들어내야 됩니다. 근데 중국이 엄청난 하이테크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탄소 중립을 지킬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답이 뭐예요? 생산량을 줄여야 돼요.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 산업들에 이제 좀 제재를 가하게 되면서 특히 철강 산업에 좀 강한 좀 제재를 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철강에 작년 9월 4분기부터 올해 이제 4월까지 집계된 데이터를 좀 보면 어떤 식으로 좀 드러났냐, 이게 수출 물량이 확실하게 줄어버리고요. 수입 물량이 확 늘어버렸어요. 그래서 수출 물량은 어느 정도 제한이 있다 선에서 마무리가 될 수 있지만 확실하게 수입 물량이 확 늘었습니다. 기존보다.
그러니까 이제 좀 답이 나오는 거죠. 중국도 원래 철강 쪽에 있어서 국가 산업 모델 자체가 뭐였냐면 대규모의 철광석을 해외에서 수입을 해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철강재로 바꿔요. 그래서 이제 그 철강재를 수출을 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었는데, 요 BM 자체가 탄소 중립 선언 이후로 확 바뀌었다 이거죠. 즉 그게 데이터로 드러나게 된 게 수출이 축소되고 수입이 확실하게 늘었다. 즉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게 조강 생산량을 좀 볼게요. 요게 어떻게 됐냐면 확실하게 작년 9월이 피크를 찍고요. 확실하게 생산량이 줄어듭니다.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정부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탄소 중립할 거야 라고 해서 생산량 자체를 제재를 했습니다. 여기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좀 그림이 이상해져요. 여기 아니거든. 공급이 계속 부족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은 아시다시피 경제 성장률 자체가 어마무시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뭐 1년 내내, 뭐 5년 내내, 10년 내내, 사계 내내 그냥 <laughs> 인프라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철강 수요가 엄청나게 많죠, 지속적으로. 근데 철강 공급을 갑자기 뚝 끊어버리니까 요게 중국 내수 철강 가격이 확 뛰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철강사들이 고민에 빠지죠. 중국의 철강사들이. 야, 요게 철강 가격이 요렇게 좋은데 우리가 이제 정부 때문에 철강을 계속 생산을 못 하고 있잖아. 네, 이러니까 좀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 <laughs> 생산량을 슬슬 늘립니다. 그래서 돈은 달더라. 그래서 자본주의의 단맛을 계속 보게 되죠. 그래서 올해 초까지 해서 조금 이제 생산량이 줄어드는 게 잡히는 듯 했는데 이제 올해 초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철강사들이 이제 돈의 단맛을 못 이기고 생산량을 점점 다시 늘리기 시작합니다. 잘 팔리기도 하고 비싸게 팔리니까. 그런데 올해 5월에 고로랑 전기로 가동률을 봐도 <laughs> 좀 똑같이 이렇게 좀 빠지다가 갑자기 올해 초부터 확 늘죠. 그러니까 요게 정부 지향점과 반대여도 아무리 공산당이어도 결국 철강사들은 직진을 하더라. 기업들은 이제 돈을 따라서 가더라. 돈은 달더라 라고 해서 지금 중국 공산당이 싫어요가 지금 자본주의의 단맛을 보고 있는 그런 그래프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야기 자체는 좀 정리가 되셨죠. 탄소 중립을 선언을 해서 생산량 자체가 쭉 다운이 됐었는데 요게 공급 부족으로 철강 가격이 훅 뛰니까 이제 철강사들이 그걸 못 참고 생산량을 계속 늘리더라. 좀 요렇게 이야기가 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기름을 하나 붓는 사건이 있습니다. 지금이 이제 7월이니까 이제 저저번 달이죠. 5월 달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중국이 자충수를 둬요. 호주랑 전략 경제 대화를 중단을 합니다. 요게 호주라고 하면 미국의 최우방국이거든요. 근데 호주가 중국을 맹비난을 해요. 이제 레드라인을 넘어서 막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너네랑 안 해 하고 단절을 선언을 했는데 요게 자충수냐? 호주가 세계 최대 철광석 생산국입니다. 중국도 매년 수입해오는 철광석의 60%를 호주에서 수입을 해오는데 요거를 지들이 먼저 끊는다고 하니까 <laughs> 자기들이 이제 철광 산업을 엎은 거죠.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이제 요게 되고 나니까 잠깐만 이야기가 좀 이상해지죠. 제가 말씀드렸던 거 정리를 좀 해보시겠어요?
탄소 중립 선언 이후에 공급이 부족했어. 철강 가격이 올랐잖아요. 철강 가격이. 왜냐하면 철광석은 많이 들여와도 이제 중국 철강사들이 철강을 생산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철강 가격이 쭉 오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잠깐만 호주랑 싸워가지고 철광석도 수입을 못 해와. 그러니까 철광석 가격까지 오릅니다. 그래서 철광석 가격이 10년 내 역사적 고점을 찍습니다. 고공행진을, 요런 고공행진도 없을 정도로 거의 수직 상승을 하는데, 이제 요렇게 되다 보니까 5월 달까지 해서요. 5월 중순까지 해서 요게 요렇게 되다 보니까 철강 가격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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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릅니다. 미친 듯이 올라요. 근데 영원히 오르냐? 네, 다행히 그건 아니고 5월 19일을 기점으로 가격이 뚝 하고 급락을 해요. 이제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철강 가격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유로 5월 19일까지 괴물이 됐어. 근데 요게 빡 빠진 이유가 이제 요겁니다. 중국 정부의 대대적인 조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중국이 가격 안정화 조치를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철강 가격이 돌연 급락을 하게 돼요. 이제 요게 어떠한 정부 조치가 있었냐? 뭐 철강 선물 수수료를 인상을 하고요. 뭐 그다음에 광석 선물 거래 수수료 상향을 하고, 뭐 보증금을 인상을 하고, 요런 다양한 철강도 그렇고 원자재도 그렇고 가격 안정화 장치들을 정부에서 하나둘씩 계속 끝도 없이 발표를 해요. 정부가 왜 이렇게 원자재 가격, 철강 가격을 잡느냐, 이제 요게 좀 궁금하실 텐데, 중국은 지금 원자재 가격 상승이 좀 무서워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자체가 무섭거든요. 그러니까 원자재 가격 이후에 따라오는 인플레이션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오르게 되면 이게 소비재 가격에 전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소비재 가격까지 오르게 되면은 당연히 가격이 비싸지면 장기적으로 소비가 줄겠죠. 그럼 중국은 안 그래도 지금 매년 계속 상승 곡선을 이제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요게 경기 둔화로 이어져 가지고 좀 헤어날 수 없는 그런 늪에 빠질 게 좀 뻔하기 때문에 국가 규모가 워낙 커서 그런 걸 좀 사전에 차단하고자 지금 원자재도 잡고 있고 인플레이션 쪽도 좀 잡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철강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러한 저러한 정책들을 좀 발의를 해서 정부 조치로 철강 가격이 겨우겨우 잡혔다. 이제 요게 5월 19일부터 지금 7월까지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철광석 가격이나 냉간 압연판 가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쭉 봐도 네, 5월 19일에 이제 가격이 피크를 찍고 좀 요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다음에 좀 안정세를 이루고 있는 좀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조금 정리가 되실 겁니다. 이제 그 가운데서 중국이 이제 한 수를 둡니다. 일단은 이야기가 요렇게 된 거였잖아요. 중국은 철강이 엄청 필요해요. 근데 탄소 중립을 하긴 해야겠어. 철광석 가격이 오르는 건 무서워.
근데 이제 어쨌든 중국에서 쓸 철강은 계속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얘네가 최근에 좀 특이한 조치를 해요. 이제 요게 철강 섹터 이슈에 좀 이렇게 크리티컬 할 겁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증치세라는 거에 수급 환급률을 좀 조정을 해요. 증치세라고 하면 뭐냐면 한국의 부가가치세에 해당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 게 이제 중국에는 있어요. 근데 이 증치세라는 거에 철강 섹터 내에서 수출 환급률을 조정을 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수출을 하면 환급을 해줬단 말이야. 특이하죠? 부가가치세를 환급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수출을 장려한 거죠. 중국 우리 철강사들은 수출을 많이 해라. 그래서 외화를 많이 벌어와. 그럼 우리가 부가가치세, 증치세를 환급을 해줄게. 뭐 요렇게 이야기가 들어갔던 거예요. 근데 요거를 조정을 합니다. 근데 조정이지 말이 조정이지 뭐 거의 다 폐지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주요 내용들을 변동 현황을 보시면 거의 다 전면 폐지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증치세 수출 환급률 줬던 걸 폐지를 하더라. 요건 다시 말하면 수출을 장려하는 그런 포지션에서 수출하지 마, 요걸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중국 자체 내에서 좀 이야기가 철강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우리 거 쓰기도 바빠. 그러니까 철강사들 너네 이제 돈 벌려고 밖에다가 수출하지 말고 우리 중국 안쪽에다만 철강을 줘. 내수에만 쓰자. 인프라 사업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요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제 철강을 수출하지 말자라는 그런 국가가 점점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슈가 좀 큰데 조금 그래프로 보시면 굉장하죠. 지금 뭐 거의 뭐 주황색이 없던 게 거의 대부분 다 잡아먹고 있죠. 그래서 증치세 인하 비중이 환급률 빵 퍼센트가 갑자기 확 늘었더라. 그래서 요렇게 한눈에 이제 중국이 수출 혜택이 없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중국 철강사들은 어떤 조치를 <laughs> 취할까요? 아까 보셨죠? 정부가 하지 말라는데도 철강 계속 또 철강사들은 그 돈의 단맛을 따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정부가 물길을 이렇게 터줬단 말이야. 수출을 하면 손해가 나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기존에 수출을 했었을 때 이익이 나는 걸 빼앗아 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도 내수 쪽에 철강이 쏠리겠죠. 수출 물량이 없을 겁니다, 중국에. 그럼 이제 이야기를 최종적으로 정리해 볼게요. 중국 이야기 다 해드렸어요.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미국 철강 많이 필요해요. 일본 철강 <laughs> 많이 필요해요. 중국도 철강이 많이 필요해요. 미국은 인프라 투자해야 돼. 그 다음에 일본은 도쿄올림픽 해야 돼. 그 다음에 중국은 사시사철 10년 내내 20년 내내 계속 인프라 투자하고 있어요. 철강이 많이 필요해. 근데 일본은 수출 안 하죠. 미국도 원래 수출 안 하죠. 중국도 이제는 수출을 안 하겠죠. 요렇게 이야기가 돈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때? 그래서 요거를 뭐 말씀 안 드려도 뻔하죠. 우리나라 또한 이제 요거의 영향을 당연히 받죠. 이제 철강 섹터가 좀 정리가 되셨을 거예요. 제가 왜 좋다고 하는지, 왜 큰 게 온다고 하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전 세계가 좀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철강 섹터가 큰 게 옵니다. 큰 게 와요. 요게 어디서 좀 드러나냐? 일단 제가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직접 들어가서 에코스에서 조금 sorting을 직접 해봤어요. 지금 철강 관련된 거 상품들을 거의 대표 상품들 섹터들을 몇 개 잡아가지고 원화 기준으로 좀 그래프를 그려봤거든요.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지금 날짜까지도 계속해서 잘 오르고 있습니다. 요게 각도가 좀 바짝 서 있어요. 많이 올랐죠. 여기서 끝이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원자재는 한번 시세가 정해진 방향이 정해지면 요게 그 전 세계적으로 좀 대대적인 그 환경 조성이나 합의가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쉽게 추세가 꺾이지 않습니다. 요게 추세가 지금 피크가 아닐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각도가 지금 물이 올랐죠. 그럼 결국에는 공급들은 다 지금 제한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좀 ESG가 좀 화두이기도 하고 탄소 중립이 화두이기도 하니까 중국만의 문제는 아니겠죠. 그러니까 공급은 어느 정도 좀 제한적일 겁니다. 그러면 결국 수요가 관건일 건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엄청나게 무지막지하다, 어마무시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쇼티지가 앞으로 정말 좀 심해질 것 같아요. 자동차도 자동차인데 자동차보다 철강 쪽 쇼티지가 정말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안 그래도 지금 제가 sorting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가격이 바짝 서서 오르고 있는데 우리나라 수요는 어떠냐? 우리나라는 좀 그게 있죠. 아파트 예정 수요가 지금 정말 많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도 철강 수요가 많고 아파트 우리나라 국내 수요도 되게 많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철강이 아까 말씀드렸죠. 중국, 일본, 미국 다 수출을 안 해. 중국, 일본, 미국 다 철강이 많이 필요해. 그럼 우리나라 철강이 그동안 좀 비쌌거든요. 근데 되게 품질은 좋았단 말이야. 근데 이제 가격 경쟁력까지 생겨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나라 철강 수출도 앞으로 빅샷이 나올 수 있죠. 큰 게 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철강 쪽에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철강 쪽에서 제가 coverage라고 이렇게 주요 범위 내에서 이제 용어예요. coverage 내에 이제 8종목을 제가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딱 2개만 꼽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일단 coverage 8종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POSCO가 있고요. 현대제철이 있고, 고려아연이 있고요, 대한제강이 있고, 동국제강이 있고, 풍산이 있고, 세아베스틸이 있고, KG동부제철이 있습니다. 자, 제가 8종목 중에 2종목만 찝어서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근데 일단 KG동부제철은 좀 제외를 할게요. 얘는 좋은 회사가 맞아. 앞으로도 더 좋아질 회사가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패스를 할게요. 왜냐면 너무 <laughs> 제가 분석을 많이 했잖아요. 이야기를 많이 드렸죠. 사실 제가 얘를 처음에 7,000원대 발견을 하고 저희 고객님들과 좀 진행을 해서 한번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요때 제가 이제 11,000원대 유튜브에 처음 이야기를 했죠.
요 시절에 이제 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요렇게 이야기를 해서 요게 거의 뭐 25,000원까지 갔다가 지금 또 많이 빠졌다가 또 다시 오르다가 최근에 블록딜로 좀 빠져 있었죠. 근데 제가 생방송 때도 최근에 언급을 했고 뭐 워낙 좀 많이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쨌든 이건 제가 따로 영상을 빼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얘 말고 두 종목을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인공을 좀 발표를 할 텐데요. 네, 주인공은 누구냐? 현대제철이랑 고려아연입니다. 자, 일단 안 그래도 영상이 좀 길어지고 있죠. 그래서 펀더멘털은 제가 따로 분석을 안 할게요. 둘 다 좋아요. 일단 커버리지 8종목 내에서 제가 이제 이렇게 뽑아냈잖아요. 두 종목을. 쟤네가 펀더멘탈이 워낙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건 각자 좀 분석을 해 보시면 될 테고, 이제 사업보고서 들어가셔서 재무제표 쪽 분석을 해 보시면 가장 밸런스가 좋은 걸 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펀더멘탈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둘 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그냥 단편적으로 좀 위치가 좋습니다. 자, 제가 요거를 언제 말씀을 드릴까라고 조금 쪼고 있었는데 안 그래도 좀 살짝 돌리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위치가 커버리지 8종목 내에서 가장 나쁘지가 않다. 고려아연도 지금 이렇게 보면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뭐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야, 이렇게 많이 상승했는데 뭐가 위치가 또 높지 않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얘는 그냥 주가가 오른 게 아니에요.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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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20년 전부터 사업보고서를 쭉 한번 관찰을 해보시면 회사가 정말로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때 놀던 때에 뭐 연간 매출이 뭐 2조에서 3조였다면 지금 뭐 거의 7조, 8조대가 있으니까 요게 그냥 거품으로 된 게 아니라 실제로 뭐 이렇게 계단을 밟으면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위치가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치가 지금 괜찮은 게 맞아요. 그래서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위치까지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요거 조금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늘 위치에서 말씀을 드리죠. 영상을 찍고. 근데 요게 또 편집을 하고 올라가면 며칠 후에 올라갈 거잖아요. 근데 올라갔을 때 위치가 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제가 예상을 못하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rebalancing 관점에서 잘 고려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위치도 잘 파악을 하시는 게 맞죠. 현대제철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현대제철 같은 경우 확실히 좀 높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는데, 요게 그냥 뭐 거품으로 지금 올린 게 아니라 업황이 좀 그만큼 좋아요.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요렇게 뭐 펀더멘탈이 좋아, 뭐 위치가 좋아 <laughs> 그러면은 뭐 할 말이 없잖아요. 제가 뭐 다른 사람이랑 다를 게 뭐예요. 그러니까 조금 그 특이점을 잡아서 말씀을 해드려야겠죠. 자, 일단은 지금 정리가 된 게 철강 섹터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큰 게 온다라고 시황을 가장 크게 좀 읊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커버리지 8종목 내에서 제가 나름대로 지금 영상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펀더멘탈을 진짜 꼼꼼하게 분석을 한 결과 현대제철이랑 고려아연 쪽이 펀더멘탈이 좋다라고 해서 재무 분석까지 지금 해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가 좋다라고 해서 이제 돌리는 지점까지 포착을 해서 조금 네, 뭐 기술적 분석이나 차트상으로도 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럼 이제 네 번째 좀 제대로 된 특이점을 좀 말씀을 드려야 완벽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좀 완벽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좀 특이점을 말씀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려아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고려아연은 이게 되게 좋아요. 최근에 구리의 가격도 마찬가지인데 아연 가격이 굉장히 샷이 셉니다. 그래서 아연 가격이 굉장히 지금 사상 최고치로 세다. 그래서 고려아연에 굉장히 우호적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제련 수수료라고 TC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연도 그렇고 연이면 이제 뭐 원소기호 PB니까 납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연이나 연이나 지금 고려아연 쪽에서 취급하는 제련 수수료가 TC가 굉장히 많이 처음에 좀 줄어들었어요. 왜 줄어들었냐면 코로나 때문에. 얘가 코로나 때문에 엄청나게 피해를 본 기업이거든요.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왜 그러냐면 코로나19 확산으로 이제 해외에 인도랑 남미 쪽에 광산이 이제 주요 광산이 있었는데 코로나가 심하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북적북적 광산에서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동이 중단됐단 말이죠. 그래서 TC가 확 낮아졌는데 요게 선반영이 됐습니다. <laughs> 마법의 단어예요. 킹 반영이 돼서 이제 마진이 좀 줄어들 전망이었던 게 거의 다 반영이 됐고요. 요게 이제 TC가 정상화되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소식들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악재는 거의 다 반영이 된 상태다. 그래서 TC 정상화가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아연이랑 가격 상승 있죠. 아연 가격 상승이랑 맞물려서 굉장한 좋은 그러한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전반적인 반등이 좀 가능한 상황으로 좀 볼 수 있어서 요런 거 두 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 고려아연이 요런 관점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요게 끝이냐? 요게 끝이 아니에요. 얘네가 돈을 굉장히 잘 벌어요. 엄청 탄탄한 회사입니다. 그 기업 문화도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 남자가 거의 뭐 90% 이상 육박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쪽이 좀 군대 문화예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좀 타이트해서 좀 나쁜 점도 있는데 장점이라고 하면 뭐예요? 군대식이면 효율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잡음이 없습니다. 서열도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 일도 굉장히 일사불란하게 잘해요. 그러니까 회사가 계속해서 성장을 하죠. 차트가 이렇게 오르게 된 데는 그 어떤 일정한 특정한 좀 기업 문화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고려아연이 좀 그쪽으로도 유명한데 돈을 어쨌든 좀 잘 벌다 보니까 얘네가 2차전지 소재 사업까지 좀 최근에 진출을 합니다. 신재생 에너지 사업도 진출을 해요. 그래서 요게 호주 쪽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권도 좀 인상적이고 2차전지 신규 투자권도 굉장히 좋은 모멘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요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세 개나. 그래서 고려아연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현대제철은 요게 좋습니다. 현대차랑 기아 있잖아요. 이쪽에 현대차향, 기아향, 자동차 강판 가격 인상이 마무리가 됐는데 요게 4년 만에 마무리가 된 거예요.
요게 굉장히 없던 일이거든요. 4년 만에 가격 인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호재를 이렇게 갖게 됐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2021년 상반기에 이제 요게 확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4년 만에 자동차 강판 가격 이제 인상 성공이 됐다. 이제 요게 물량이 너무 크다 보니까 현대제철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앞으로 뭐 이제 발생 기준에서 매출에서 영업이익에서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죠. 이게 굉장히 큰 건입니다. 단일 건이라고 쳐도 이게 엄청 큰 건인데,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현대제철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철강 쪽의 업황을 좀 제대로 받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큰 게 온다고 말씀을 드리죠. 얘네가 지금 6개월 연속으로 철강 가격을 계속 올렸단 말이에요. 미친 듯이 올렸습니다. 근데 얘네가 최근에 뭐라고 했냐면 4월 컨퍼런스 콜에서 야, 우리 하반기 때도 가격 인상할 거야. 앞으로 계속 가격 쭉 올릴 거야. 뭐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갑질을 좀 제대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도 말을 못하는 게 얘네 아니면 뭐 POSCO랑 현대제철 아니면 뭐 끈이 없어요. 그래서 현대제철은 지금 현대차랑 기아 쪽에 강판 가격도 이미 올린 상태고, 지금 앞으로도 철강 가격도 쭉 올린다고 하니까 딴지를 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얘네 아니면 국제적으로도 어디 사올 데도 없어요, 이제. 그래서 얘네가 정말 거의 뭐 몇 년 만에 좀 갑질을 좀 제대로 하고 있다. 근데 아무도 딴지를 못 걸 정도의 그런 업황이다. 실화냐 이거. 좀 그렇게 되고 있어요. 자, 제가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려서 이제 고려아연이랑 현대제철이 좀 좋다라고 해서 특이점까지 좀 짚어드렸어요. 그럼 이제 요렇게 여쭤보시겠죠. 이제 너도 이거 살 거냐? 저는 아직 안 샀습니다. compliance 이슈가 좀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지금은 안 샀죠. 이제 공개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저도 상황을 봐서 좀 괜찮다 싶으면 고객님들과 같이 결정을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제가 욕심이 나는 종목들을 좀 미리 말씀을 드렸다. 그래서 요런 거 좀 철강 쪽은 업황을 좀 좋게 보실 수 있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까지 제가 들려드린 철강 업황은 좀 정리가 됐는데 앞으로 또 이제 제가 좀 변하는 게 있으면 또 시시각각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결과는 이제 항상 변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본인께서 투자 판단을 좀 하실 때 좀 명확하게 또 한 번 더 나름대로 검증을 하시고 분석을 하시고 rebalancing 관점에서 접근을 하신다라고 하신다면 두 종목 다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좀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가 굉장히 길었죠. 근데 요거는 제가 <laughs> 영상이 길어서 좀 죄송한 면이 있긴 한데 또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영상이 긴 건 문제가 안 된다. 근데 저도 좀 그렇게 생각해요. 투자를 결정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시간과 노력 투자는 반드시 병행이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좀 어렵다거나 좀 길다거나 좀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잘 전달이 됐기를 바라면서 다음에는 또 제가 더 쉽고 더 재미있게 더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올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좋은 컨텐츠로 좋은 인사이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건강하시고 성투하세요.